봅시다. 오늘 나머지 내용 6번 운동량하고 충격량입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이 단원에서 배우는 이거는 결국 우리가 이렇게 벡터를 표현했을 때 요게 수평 X축 표현됐죠? 그리고 요게 수직 Y축 표현했을 때 요로 이렇게 하면 플러스, 요렇게 하면 마이너스, 요거 잡는 거 있잖아요. 요거 연습하는 겁니다. 요거 하면 플러스, 요거 하면 마이너스. 그러니까 이 플러스 마이너스라는 방향을 표현하는 거예요. 그랬을 때 운동량부터 정해볼게요. 운동량. 운동량은 우리가 영어로는 모멘텀이라고요. 약자로는 P를 씁니다. P. M을 왜 안 쓰냐면 질량하고 이런 것들이 많아서 M을 안 씁니다. P를 씁니다. P. 그래서 운동량은 물체가 운동 상태일 때를 나타내는 물리량이에요. 풀어버리면 물체를 의미하는 게 질량 M입니다. 그리고 운동 상태를 표현하는 게 내가 얘기했지만 속도 V예요. 그래서 요 두 개를 나타내는 표현한 거거든요. 그래서 P는 이거 먼저 쓸게요. 운동량은 질량 곱하기 속도입니다. 당연히 얘도 벡터량이고 표현하면 이제 P는 MV라는 수식을 알 수 있어요. 단위 같은 경우에는 킬로그램 미터 per sec 이렇게 되겠죠. 맞아? 이렇게 됩니다. 다음 충격량. 충격량. 그러면 요거는 impulse라 하고 약자로는 impulse에 다운 이제 I를 씁니다. 이렇게. 그래서 얘는 물체에 힘이 작용하여, 힘이 일정 시간 작용하여 얼만큼 변했는가를 나타내는 물량이에요.
그래서 힘 F가 들어가고 시간 델타 T가 들어갑니다. 그래서 충격량은 힘 곱하기 충격 시간이에요. 요거를 수식으로 표현하면 I는 F 델타 T라는 수식을 쓸 수 있어요. 그러면 우리가 수식되어 게 두 개인데 두 개는 어떠한 상관관계에 있습니다. 그럼 요 두 개를 우리가 정리를 해보면, 정리를 좀 해볼게요. <clears throat> I는 뭐였죠? I는 F 델타 T였어요. 근데 얘 수식을 정리할 때 봐봐요. 1로 넘어갈 때 F는 MA라는 수식을 쓸 겁니다. 그러면 MA 델타 T가 되겠죠? 맞나요? 이때 0로 넘어갈 때 A는 델타 T분의 델타 V라는 수식을 쓸 거예요. 그러면 M의 델타 T의 델타 V의 델타 T가 돼요. 그러면 이렇게 상쇄가 되고 결국 수식이 M 델타 V가 되는데 얘는 M V 마이너스 V0라는 값이죠. 그러면 얘를 풀면 M V의 마이너스 MV0예요. 얘를 각각 P 마이너스 P0로 나타낼 수 있죠. 왜? 이렇게 나타니까. 맞나요? 그럼 이렇게 되면 결국 얘가 델타 P가 됩니다. 즉 충격량과, 이게 중요한데, 충격량과 운동량 변화량은 동일합니다. 알겠죠? 요런 걸 알 수 있다. 됐나요? 즉 I equal 델타 P예요. 그래서 여기서 제일 잘 낚이는 게 뭐냐면 운동량과 충격량이 같은 게 아니라 운동량 변화량과 충격량이 같다. 요게 중요한 거다. 됐나요? 요게 중요한 사실이란 거 알아두시면 된다. 됐어요? 그 다음에 우리가 좀 추가로 배워야 될 게, 이제 배웠으면 추가로 배워야 될 게 운동량 보존 법칙이에요.
자, 얘는 어떠한 거에서 결정되냐면 I equal 델타 P라는 이 수식과 and 작용 반작용을 성립해서 한다 볼게요. 어떤 물체가 있습니다. A라는 물체가 있고 B라는 물체가 있어요. 이렇게 MA의 질량을 가질 거고 MB의 질량을 가질 거예요. 이 두 물체가 충돌을 하려면 VA가 양수든 음수든 VB보다는 크면 됩니다. 속도에서. 뒤에 게 더 속도가 양의 속도로 빠르거나 그러면 된다는 거. 무조건. 음의 속도로 차이나도 상관없죠. 그래서 이렇게 된다는 거. A0, 0 할게요. 초기 속도가. 그래서 어떤 속도가 초기 속도가 VA0라는 속도를 가지고 있을 거고 얘는 VB0라는 속도를 가지고 있을 거예요. 그럼 이 두 개의 운동량 합 있죠. 합. 그러니까 운동량 합은 우리가 이렇게 정할 수 있어요. 뭐냐면 MA VA0 플러스 MB VB0로 표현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요거는 충돌 가능 조건이죠. 그러니까 이 운동량 보존 법칙을 보는 이유는 하나예요. 뭐냐면 충돌 시에 우리가 보는 거거든요. 이렇게 된다. 그럼 이 상태에서 <clears throat> 내려갑니다. 운동량 무조건 보존이 되는데 어떻게 되냐면 이제 충돌을 한다. 충돌. 그러면 MA랑 A란 물체하고 B란 물체가 이렇게 충돌을 해요. 그럼 작용 반작용에서 두 물체 힘이 작용하기 때문에 작용 반작용에서 이쪽으로 B는 A가 B에게 힘을 주죠. 즉 FAB가 생기고요. 반대쪽 A 쪽에는 B가 A에게 힘을 줍니다. 뭐죠? FBA란 힘이 생겨요. 이때 충돌은 충격 시간 델타 T 동안 일어나죠. 근데 어떤 물체가 더 델타 T를 많이 받는 건 아니거든요. 그랬을 때 결국 이 수식과 이 수식 얘와 얘를 둘 다 고려하면 결국 이쪽으로는 I, B, B가 받는 충격량, 이쪽으로는 I, A, A가 받는 충격량이 생겨요. 근데 작용 반작용에 의해서 작용 반작용에서 FAB랑 마이너스 FBA랑 같다라고 했잖아요. 크기 같고 방향 반대. 맞죠? 크기 같고 크기 동일 방향 반대. 됐나요? 그래서 요거랑 요거를 고려했을 때 결론적으로 뭐가 나오냐면 IB랑 IA도 크기 같고 방향 반대가 됩니다. 근데 우리가 알고 있는 게 결국 여기서 추가할 게 I랑 델타 P랑 같잖아요. 그럼 결국 이게 등식이 결국 뭐가 되냐면 똑같은 등식이 델타 P B, B가 받는 운동량 변화량 델타 마이너스 델타 P A랑 같아요. 이 상태에서 넘어가죠. 됐죠? 그 상태에서 이 물체가 다시 운동을 한다. 이렇게 다시 운동. VA를 가질 거고 VB를 가질 겁니다. 이때 운동량 합이 얼마예요? 이때 운동량 합이. 아우씨, 클릭이 안 돼. 합이 얼마죠? PA 플러스 PB일 건데, 그러니까 얘는 사실 요 값은 운동량 합 얘는 요 PB, PA0 플러스 PB0잖아요. 얘가 이렇게 바뀌는 거죠. 표현하면 MAVA 플러스 MBVB예요. 근데 얘만 가지고 설명을 해보죠. 얘랑 얘. 얘는 before, 얘는 after예요. After 수식을 보면 PA 플러스 PB거든요. 근데 우리가 델타 어떠한 X다 이렇게 하면 X-X0잖아요. 나중 빼기 초기. 그러면 나중은 초기 더하기 변화량이거든요. 그럼 이 수식을 정리하면 PA0 플러스 델타 PA 플러스 PB0 더하기 델타 PB 이게 되죠. 이 상태에서 우리가 구해놨던 요거를 여기 집어넣으면 얘가 상쇄가 되거든요. 그러면 요걸 가지고 알 수 있는 게 뭐냐면 충돌 전후에 운동량 합은 유지된다는 거예요. 요게 운동량 보존 법칙이거든요. 그럼 예를 들어 이겁니다. 예를 들어 색깔을 다른 거 바꿔볼게요. 예를 들어 얘입니다. 얘. 이건 샤프로 왔어요. 샤프나 연필로 예를 드는 거예요. 얘가 1kg이고 얘가 2kg이래요. 이 속도가 플러스 10m/s고요. 이게 마이너스 5m/s예요. 그럼 운동량 합이 얼마 되냐면 합이 결국 플러스 10kg 메타 per sec 더하기 뭐가 되죠? 마이너스 10kg 메타 per sec. 합은 0으로 유지돼야 된다는 거죠. 그럼 여기서 만약에 얘가 충돌을 하고 났더니 얘가 10에서 마이너스 2 메타 per sec로 바뀌었대요. 얘는 당연히 1kg일 거고 얘 2kg. 이때 VB가 얼마냐 쓰면 요 운동량 합은 얼마예요? 결국 마이너스 2kg 킬로그램 메타 per sec 더하기 2의 VB를 한 게 결국 얼마가 나와야 돼요? 0이 돼요. 0이 유지돼야 되죠. 그러면 결국 VB는 플러스 1 메타 per sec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요렇게 구할 수 있다는 거야. 예를 들어서. 됐나요? 요걸 쓰면 된다. 됐죠? 그 다음에 오늘 해야 될 게 또 추가로 충격량의 정의입니다. 충격량에 관해. 충격량은 I는 F 델타 T예요. 그럼 이 수식의 첫 번째 조건이 이거예요. 만약에 F가 일정할 때 델타 T가 변한다면, 델타 T가 변화, 요거죠. 그러면 일정하다는 거는 상수예요. 그러면 I에다가 I, F 델타 T인데 야가 상수예요. 그럼 어떤 꼴이에요, 얘가? Y는 AX 꼴입니다. 함수로 표현하면. 그래서 즉 알 수 있는 게 I랑 델타 T는 비례하게 돼요. 요 조건에서는 F가 일정할 때. 그럼 요 조건이 뭐냐면 이제 포신이 길어질 때 우리가 어떠한 총에다가 이렇게 긴 총이랑 짧은 총을 비교하면 똑같은 F로 F가 일정하게 작용하면 얘가 요렇게 가는 T1이 요렇게 가는 T2보다 T1이 T2보다 길겠죠. 그럼 얘가 결국 I가 I1이 이렇게 생기는 I2가 있을 때 얘가 크게 되는 거예요. I1이 커지면 당연히 델타 P도 커질 겁니다. 맞죠? 얘도 커지겠다. 그럼 속도도 커지고 멀리 날아가겠다. 이거죠. 알겠나요? 요거 멀리 날아간다 이거고요. 두 번째 이제 볼게 안전하고 관련된 건데, 안전. 얘가 여러분들 배우는 안전하고 관련된 겁니다. 안전. I가 일정할 때 수식을 보는 거예요. I가 일정하다는 건 얘가 상수예요. 그러면 I가 상수고 얘가 F 델타 T거든요. 그러면 이 두 개의 곱은 이 상수를 일정해야 돼요. 그랬을 때 F가 높으면 델타 T는 작아야 되고요. F가 줄어들면 델타 T가 줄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즉, 요 상태에서는 이 힘은 델타 T에 반비례하는 어떤 걸 가지게 됩니다. 반비례. 그래서 우리가 우리를 파괴시키는 거는, 모양 변환시키는 건 힘이거든요. 우리가 뭔가 아프고 파괴되고 요거는 힘 때문이에요. 그래서 델타 T를 증가시키면 F가 감소하는 걸 이용하는 거예요. I가 일정할 때. 요걸 이용한 게 이제 에어백. 그리고 뭐 안전모. 요건데 여기서 주의할 게 있어요. 안전벨트 있죠. Seatbelt. 그러니까 영어로는 이거 seatbelt. 얘는 관성을 예방하는 거예요. 얘가 그 F를 예방하는 거. 그러니까 요거를 예방하는 건 아닙니다. 그까지 알아두시면 된다. 됐죠? 그래서 요거 설명하려고 했는데 어디 오늘 20분 부족해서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됐죠? 요렇게 계산해서 문제 풀면 되겠다. 그래서 수식 잘 보시고 푸시면 되거든요. 충격량에 대해서 뭐 그래프도 있을 건데 그래프 잘 보세요. Y축이 뭐 충격량일 수도 있고 운동량일 수도 있고 속도일 수도 있으니까 잘 보고 풀면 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